쉬바나, 카직스, 그리고 연결되지 않음, 그리고 베인, 카르마. 아, 룰루가 서폿인 줄 알았을 텐데 룰루가 미드죠. 카타리나가 안 보입니다. 어, 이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카타리나가 보이지 않죠? 카타리나가 보이지 않다니. 어떻게 된 거지? 아, 왔네. 아, 안 오길 바랬는데 역시 오는구나. 젠장. 자, 게임이 시작됐죠.
뼈로 잔치.
게임이 시작이 되면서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워윅 진짜 오랜만이에요. 근데 어차피 뭐 쉬바나가 상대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란링부터 갑니다. 네, 이유는 없어요. 그냥 도란링부터 갔습니다.
여기서 끝을 보자.
도란링부터 갔고 끝을 보자고. 레드를 지금 감시하고 있는데 적은 오지 않습니다. 미드 카타리나 그리고 룰루와 어, 매치가 됐고요. top은 쉬바나와 워윅입니다.
그래.
그래. 일반적으로 쉬바나를 자꾸 픽을 하길래 맨날 워윅을 해줬거든요. 근데 쉬바나를 상대로 워윅으로 굉장히 좀 수월하게 게임을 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뭐 예상은 하는데 글쎄요.
저들의 잔치를.
뭐 쉬바나가 얼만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바뀌겠죠? 쉬바나가 눈치를 채고 판테온의 갱을 막았습니다. 피를 살살 회복해야겠죠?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자, 퍼스트 블러드를 미드에서 먹습니다.
First blood.
아, 이렇게 되면 모르죠. 처음 시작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뭐지? 뭐지 이거? 귀찮게 하는데. 자, 판테온이 지금 왔는데 눈치를 깠어요. 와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워, 와드가 있기 때문에 의미 없죠, 저러면.
여기서 끝을 보자.
달려가는데 쉬바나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쫓지 못합니다. 쫓지 못해요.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저들의 뼈로 잔치를.
자, 쉬바나 씨에스 십칠, 워윅 씨에스 이십육입니다. 씨에스에서는 좀 앞서고 있어요.
여기서 끝을 보자.
자, 쉬바나를 상대할 때는 워윅이 좀 편하더라고요. 뭐 어쩌다 알게 된 건데.
내가 초보라서 그런지 이게 좋더라고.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아, 귀찮게. 꺼지라고. 오지 말라고 너. 손해라니까 저렇게 하는 거. 어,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
자, 미드에서 카타리나가 퍼스트 블러드를 룰루에게 따이면서 보니까 미드 계속 밀리는 것 같아요. 카타리나는 보이지 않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봇에서 베인이 죽으면서 이거 기세가 완전 이거 좋습니다.
난 굶주렸.
어, 좋아. 퍼플팀 너무 좋아요 지금. 팀 잘 만났어. 좋습니다. 멘탈도 좋고 뭐 그다지 말도 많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또 처치하면서 아, 카르마까지 완벽하죠. 카직스가 봇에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되면 나도 좀 공격적으로 나가도 되거든요. 충분히 공격적으로 나갈만 합니다.
여기서 끝을 보자.
궁이 나오고. 자, 자, 쉬바나가 지금 일 픽이었나? 자, 쉬바나 일 픽, 삼 픽과 대결. 쉬바나를 픽하면 워윅이 나온다는 걸 꼭 잊으, 잊으시면 안 돼요. 너무 편하거든, 워윅. 아, 왜? 또 왜? 의미 없습니다. 때려도 피가 계속 차기 때문에. 아이고. 자, 벌써 쉬바나 벌써 아파해요.
사냥할 시간이다.
아파합니다 지금. 수월하게 피를 먹는 워윅입니다. 뭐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을 하면 되겠죠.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계속 성장을 하면서 뭐 여유롭게 하면 되니까 그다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여기서 끝을 보자.
편해요. 난 편합니다.
저들의 뼈로 잔치
뭐 쉬바나는 이미 갔기 때문에 뭐 게임 끝났죠. 쉬바나 씨에스 삼십육 그리고 워윅 씨에스 사십팔로 뭐 게임의 질적으로 퍼플팀이 우세합니다. 뭐 여유롭죠. <laughs> 아, 왜, 왜 또, 왜 그러는 거야.
재밌을 텐.
귀찮게. 쉬바나 의미 없거든요, 저렇게 하는 거. 집을 이미 한번 갔다 왔고, 워윅은 가지 않았습니다. 계속 피는 회복을 하고 있고요. 좀비죠.
여기서 끝을 보자.
씨에스도 앞서고 있고. 뭐 여유롭죠? 아, 왜 자꾸 때리는 거야?
쉬바나가 지금 가슴이 지금 애탑니다. 지금 애타요. 워윅 자꾸 피를 회복하니까 기분이 안 좋아. 아, 쟤 왜 자꾸 피를 회복하는 거야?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 자, 자. 어차피 궁이 있기 때문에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따기 좀 힘들어요. 어차피 쉬바나는 궁이 있기 때문에 막 도망갑니다. 어, 집에 안 가. 나도, 나 집에 안 가. 나 집에 안 갈래. 집에 안 갈게. 너가 안 가면 나도 안 가. 자, 마나가 없기 때문에 마나를 다시 채워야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하면서 보세서, 아, 이거 좋다가 갑자기 베인 또 크거든요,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괜찮습니다, 근데. 뭐 여유롭죠? 뭐 쉬바나 지금 애탑니다. 오, 얘 집에 안 가. 어떡해. 하지만 카직스 보세 지금 미쳐있습니다.
사냥할 시간.
이미 씨에스에서도 우위에 있기 때문에 집에 가면 돈 좀 많이 벌, 벌었거든요, 지금. 이천 원 벌었습니다. 좋아요. 여유롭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하면서 룰루는 미드에서 잘하고 있습니다.
사냥할 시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적 처치하면서 카타리나가 미드에서 완전히 썰립니다. 미드 룰루에게 완전히 압도당하면서 전체적으로 게임의 흐름 퍼플팀이 우세에 지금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근데 있잖아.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top은, top은 말이야. 나도 집에 좀 가고 싶은데? 나 집에 가고 싶다. 갈게, 집에 좀. 집에 좀 가자, 이제. 아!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너 왜 집에 안 가니? 나도 안 가. 자, 마나를 다시 채워야겠죠? 마나를 채우면서. 아, 귀찮게 하네, 진짜, 이 친구 이거.
음, 악취가 느껴지는군.
아, 왜 그래? 어? 아, 왜 그래? 끝나면, 끝나면 피를 빼. 아, 자벨 있어. 이 친구 자벨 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미 뭐, 다른 라인에서 이길 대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습니다.
굶주렸다.
아, 또 그런다, 저거. 아, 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고요. 어, 카르마 잘하는데?
뼈 잔치를
카르마 잘해. 자, 여, 여유롭게. 음, 이 자식 이거. 오, 아파, 아파. 피 회복할게. 자, 집에 가야겠죠, 슬슬 이제.
사냥할 시간이다.
한 번도 집에 간 적이 없기 때문에 집을 가줄 때가 됐습니다. 집에 가야겠다. 집에 가자. 집에 가야겠죠? 어우, 저 빠르게 막 밀라고, 빠르게 밀라 그러는데, 여기서 템을 어떻게 가느냐가 관건입니다.
여기서 끝을 보자.
근데 어떻게 가려고, 템. 생각이 있어요. 어떻게 하지? 뭐 하지? 아, 뭐 하지?
좋아. 여유롭게 가자. 여유롭게. 음, 여유롭게 가야겠죠? 템 독특하게 갑니다.
저들의 뼈로
아, 이렇게 템을 왜 가요? 이렇게 묻는다면 뭐 할 말 없습니다. 그냥 가요. 나는 꼴리는 대로 갑니다. 다른 라인에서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끌었거든요. 공격적으로 하지 않고. 어우,
사냥할 시간이다.
학살 중입니다.
이미 쉬바나가 나올 대로 다 나오곤 있는데 글쎄요, 여기서 나를 과연 따도 의미가 있을까요, 저 친구가? 의문이 됩니다. 의문이 들어요.
굶주렸다.
여유롭게 할게요. 맞으면서. 자, top 미아. Top 미아라고.
저들의 뼈로 잔치.
여유롭게 씨에스를 먹으면서. 아, 귀찮게 하네, 이거 참, 씨. 죽고 싶어? 죽어, 너 그러다가.
사냥할 시간이다.
어, 이거 먹어야지. 가죠. 뭐, 궁까지 다 썼지만, 갑니다. 도망갑니다. 집에 가, 그냥.
그래,
있지 말고, 여기 있지 말고 집에 가, 그냥. 자, 궁을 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하기 시작하면서, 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아, 저 친구 저거. 궁을 믿고 지금 나대는 것 같은데,
굶주렸다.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라인에서 이미 잘, 너 집에 가겠지. 자, 쉬바나가 집에 가면서 또 한번 파밍의 시간이 왔습니다. 뭐, 여유롭죠?
저들이 도망가야 재미.
역시 게임 압도적입니다. 역시 정글이 잘해야 돼. 정글이 잘해주면 게임이 편해.
여기서 끝을 보자.
쉬바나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거참 귀찮게 하죠.
제압되었습니다.
포션을 빨면서 천천히 진행을 합니다.
사냥할 시간이다.
아, 이제 슬슬 와줘야 될 때가 됐는데 그냥 top 내줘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아! 젠장. 좋지 않은데요? 잘 버텼는데 너무 무시했나? 아, 또 왔어, 또 왔어.
저들의 뼈로 잔치.
여기서부터 좀 밀리기 때문에. 어우, 갑옷 샀어. 생각이 있는 친구야, 이거. 이렇게 되면 내가 좀 후달리지. 이렇게 되면 좀 후달리지.
여기서
봇으로 지금 사, 네 명이 다 가면서 봇에서 지금 한번 전투가 벌어질 것 같은데 카직스까지 왔습니다. 자, 미드 미하고요. 아, 귀찮게 하네, 그거.
여기서 끝을 보자.
알았어.
짜증나게 할래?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마나 없기 때문에 이제 가서 지팡이를 사겠죠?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자, 이제 좀 게임 좀 여유롭게 갈까?
저들의 뼈로 잔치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고. 시간을 끌어줘야겠죠? 시간 끌어줘야겠죠, 이거?
굶주렸다.
시간 끌어줘야 됩니다, 이거. 용도 있기 때문에. 허허. 참, 죽이지 못하면서. 타이밍 늦었어요. 타이밍 늦었습니다. 저 따지는 못하고 두 배 차이가 나는데 혹시 모릅니다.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요. 베인이, 아, 베인까지 따지면 베인, 아, 판테온 궁 쓰고 베인이 마, 마무리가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 마무리되고 위에서 카타리나가 내려오죠.
그래.
쉬바나가 아래에 있고요. top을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아, 카직스가 미친 짓 했, 아, 저거 아니죠. 저거 아닙니다. 저건 아니에요. 끝까지 추격하고 있는 삼 인조. 자, 미드 이 차 타워까지 밀리나요? 아, 룰루 너무 좋아요. 룰루 너무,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저들의 악취가
어, 진짜 제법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대도 안 했는데, 어, 상당합니다. 어, 룰루 진짜 잘한다. 이거 버스 타겠는데, 이거. 아, 날뛰면서 또 죽나요? 쉬바나가 그렇게 잘 큰 게 아니거든요? 이거, 이거, 아, 여기서 잡히면서 쓰리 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좋다. 딱 좋다, 저거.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유롭게 top 밀죠? 밀어, 밀어. 자, 미드에서, 아, 카타리나가 분명히 룰루한테 아까 계속 발렸거든요? 룰루가 잘합니다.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여유롭습니다. top이 밀리죠. 이렇게 되면 top을 밀죠. 카직스까지 따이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내가 좀 맞아줄게. 좋았어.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저들의 뼈로 잔치.
아, 몇 대를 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top도 깨지고 퍼플팀이 한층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끝을 보자.
강력하게, 뭐 이미 기울었습니다, 게임은. 천오백오십 원 모았고 집에 가서 존야를 삽니다. 존야를 사면서 존야 오백 원, 존야 오백 원, 그리고 신발까지 사야겠죠? 자, 신발은 여기서 과감하게 이걸로 가자고.
그래.
이걸로 가지고 와드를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와드를 두 개를 사주고 갑니다. 자, 카타리나가 top에 있는데 저런 거 죽일만 한데 깝다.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내가 애초에 저기 있어야 됐는데. 카직스가 힘을 못 쓰고 있기 때문에 쉬바나가 지금 쉬바나가 어떻게 해줄 것 같긴 한데 이미 늦었죠.
저들의 뼈로 잔치를.
게임은 압도적으로 흘러갑니다. 여유롭게 이거, 이거 파밍만 하다 게임 끝나겠는데 이거.
베인 오데스. 그리고 카타리나가, 와, 카타리나 진짜 스코어가 아름다워요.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큰일 났네. 저 친구 어떡하냐. 이제 숟가락을 얹으러 갑니다. 워윅이 이제 본격적으로 숟가락을 얹으러 가면서, 자, 스턴 셔틀에 제대로 된 스턴 셔틀 한번 그림을 그려보러 갑니다. 존야까지 이미 나왔죠. 자, 신호를 줬어요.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신호 줬는데 이미,
말아요. 라스리안 온
자, 여기서 카르마가 마무리되죠? 마무리되고, 와우의, 아, 와우란다. 워윅의 습격. 좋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원했어. 자, 워, 와드를 받고, 여기도 와드를 받고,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 시간이다.
카타리나가 좀 못하는 것 같은데? 못하는 것 같은데? 너? 너 만만한데? 야, 일로 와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일로 와봐.
저들이
일로 와보라고. 갈게.
재밌을 텐데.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
카타리나가 저렇게 앞, 어? 가줘야죠. 이거 바로, 맵 보고 바로 가줘야죠. 자, 워윅 갑니다. 워윅 가는데, 이미 가고 있기 때문에 뭐 하나 잡을 수 있거든요? 자, 카직스를 궁을 쓰면서 카직스 마무리가 되나요? 마무리고! 아, 여기서 쉬바나 궁이 없습니다. 쉬바나 궁 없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궁이 없기 때문에 마무리가 되나요? 마무리가 되나요? 자, 마무리 되나요, 이거?
포탑을
마무리 되면서 카르마까지 마무리 됩니다. 이렇게 되면 게임 끝났죠. 이거 서렌입니다, 이거.
쌀 중입니다.
자, 뭐 존야까지 있기 때문에 무서울 거 없거든요, 지금.
악취가 느껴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뭐 여유롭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유롭기 때문에. 자, 카타리나가 진짜 너무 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게임은, 아, 빼도 박도 못합니다, 카타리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욕먹을만 했어요. 뭐지? 자, 오로라 써주고. 자, 삑사리가 나면서 집에 가야겠죠? 천오백 원 벌었습니다. 집 가서 템 사야죠. 돈 많이 벌었어, 너. 좋아. 룰루가 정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습니다. 어, 미드 밀러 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서 비싸지를 하나 맞추고 또 와드를 사줘요. 그리고 마나를 채우고 달려갑니다. 아, 여기서 룰루, 아, 룰루 안 죽어요. 룰루 너무 잘합니다. 아, 룰루 진짜 너무 잘해. 사랑스러워. 릴리꽃님, 저 아이디 기억하십시오. 너무 잘해. 매력적이야. 진짜 버스 감사합니다.
사
어, 진짜 좋은데? 잘해, 진짜. 컨트롤이 살아있어. 자, 워윅이 다시 가는데 카직스까지 다시 마무리가 되죠? 카직스 마무리가 되고 버프를 걸어주고 바로 카트리나까지 잡습니다. 자, 더블 킬 한번 가주죠. 자, 아, 여기서 자, 너무 빨라. 워윅 너무 빠릅니다. 빠르기 때문에 큰일 났죠. 이미 마무리가 되면서 카르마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거 서렌입니다. 끝났어요.
저들이
자, 한순간에 킬을 이렇게 확 올리면서
재밌을 텐데.
너무 좋은데? 지금 제대로 버스 타고 있거든요, 지금. 너무 그림이 좋았기 때문에 이건 진짜 운이 좋았습니다. 자, 버프 걸어주고요. 이게 좋거든요, 워윅 버프가. 카트리나 상관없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또 죽어요, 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둘이 환상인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억제기 파괴되고 포기는 하지 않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이십 분이 넘었지만. 자, 카직스까지 마무리 줘야겠죠? 카직스를 마무리 질라고. 카직스 마무리 지으면서.
전장의 지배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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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갑니다. 달려가는데 마무리가 안 되나요? 자, 마무리 되고.
전장의 지배자,
좋습니다. 집에 가야겠죠? 아, 너무 잘 컸기 때문에 뭐 게임 끝났습니다. 자, DmonkTV 디몽크입니다. 자, 라르로브님 반갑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야, 야, 미안하다. 야, 야, 나 딴 거 보느라 못 봤어. 아이고, 미안해. 내가 널 죽였다. 자, 이미 게임은 압도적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미 포기했죠. 상대방은 이미 게임을 포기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아, 진짜 다 좋은데요? 이렇게 되면 여유롭게, 여유롭게. 아, 이거 가야 되는데. 돈이 없, 돈이 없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자, 팔 거 팔어. 자, 팔 거 팔고. 자, 바로 쉔 가. 자, 광휘의 검까지 가면서. 야, 서렌을 안 칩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 근데 서렌을 안 치기 때문에 아, 굉장히 좀 거슬리는데? 왜 서렌을 안 치지? 왜, 왜 안 치는 거야? 아, 바빠. 나 새로운 게임을 하고 싶다고, 지금.
저들이
어?
재밌을 텐데.
카트리나가 또 마무리가 되죠. 이렇게 되면 카트리나 또 죽습니다. 카타리나 또 죽고 육십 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야, 아니요, 늑방은 안 합니다. 아, 카직스가 또 달려왔어요. 카직스가 달려왔는데 엄도 안 납니다. 워윅이 지금 너무 좀비예요, 지금. 워윅 좀비기 때문에 이거 뭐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도 피가 계속 차거든. 존야까지 쓰면서. 자, 마무리까지 줘야겠죠. 자, 앞에서 게임을 끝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잔치를.
자, 게임은 끝나죠.
오! 자, 너무 좋았어요.
승리.
아, 우선 진짜 우선 스코어를 한번 보겠습니다.